정신이 없어진 거구만.
그러니까 천천히 해야 되는데 그냥 마음이 바쁜 거야. 빨리 해서 제출, 그냥 제출 버튼, 제출 버튼 누르기에 급급해.
자네는 꼭 그러더라. 마무리가 영 시원찮아.
마무리가 시원찮아. 하기가 싫으니까 이제.
그러지.
하기가 싫으니까. 그래서 내가 이제 책을 그만 써야겠다 생각. 유튜브 영상이나 한 달에 하나, 많으면 둘 정도. 그 영상 올리면서 그 밑에 해설란에 글을 쓸 수가 있거든. 그러니까 그 글 쓰는 거.
텅 빈 거리에 고요한 밤 속 같은 처지에 우린 어디 있는지 우릴 괴롭히는 두통과 깜깜한 어둠 속 안개비만 머릿속에 쌓여가는데 yeah. 레드카펫 도로 위 둘 포개지는 걸음 yeah. 가로등 조명 삼아 너와 춤을 출거야. 빨라지는 보폭 겹친 그림자 속 단둘만이 밤이 멈춘 지금 너와 빛을 볼거야. Yeah. 모두가 멈춘 고요 속에 방해받을 시간은 없어. 사랑이 딱 튼 저 스크램블 둘만을 비추는 저 스카이 하늘을 가득 에워버릴 경적 위에 멈춤은 없어. 사랑을 키운 네온사인 우리를 가로막는 건 없지. 단둘이 추는 도쿄 밤하늘 아래서 너와 나 단둘만이 fall in love. 단둘이 추는 도쿄 밤하늘 아래서 너와 나 단둘만이 fall in love. 귀를 메운 숨 아침의 새소리 눈을 채운 밤마저 나를 깨우네. 따스한 음악 속 일렁이는 너울 살랑비만 머리 위 적셔가는데 yeah. 달리는 택시 위 둘 빨라지는 고동에 거리를 무대 삼아 너와 춤을 출거야. 마주 잡은 두 손 떨어지는 빗속 에이, 에이. 아침이 오는 시간 너와 빛을 볼거야. Yeah. 모두가 멈춘 고요 속에 방해받을 시간은 없어. 사랑이 딱 튼 저 스크램블 둘만을 비추는 저 스카이 하늘을 가득 에워버릴 경적 위에 멈춤은 없어. 사랑을 키운 네온사인 우리를 가로막는 건 없지. 단둘이 추는 도쿄 밤하늘 아래서 너와 나 단둘만이 Fall in love. 단둘이 추는 도쿄 밤하늘 아래서 너와 나 단둘만이 fall in love.